현대 자동차 YF 소나타인데요. 주행을 하면 괜찮은데 움직이지 않고 서 있을 때는 물이 끓는 소리가 나면서 어떤 때는 냉각수가 넘쳐요. 주행거리가 34만 킬로입니다. 렌트카 하던 차량이라고 하는데 렌트카 할 때 주행거리가 많았는지 중고차 구매 후 3년이 지났지만 2만 킬로도 안 탔다고 하시네요. 카맨샵 선진국형 차량관리 전문점 홈페이지 게시판에 차량의 증상을 글 올리신 분인데 제가 답글을 남겼는데 그 다음날 바로 예약하시고 처음으로 찾아주신 고객님입니다. 자, 지금 차량 고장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켜보고. 에어컨 껐나? 켰나? 아, 껐나?
안 돌거든요. 돌아가요. 에어컨을 켜면 냉각팬 모터가 회전하여야 하는데 쿨링팬 모터가 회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때 툭 하고 충격을 주니까 냉각팬 모터가 회전을 하네요. 주행거리가 많고 오래된 고령차라 부실한 것들이 많습니다. 당장에 라지에타와 상부호수, 하부호수를 교체하고 냉각계통을 제대로 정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주행할 때는 못 느끼지만 주행을 하지 않고 세워놓고 시동만 걸어 두었을 때는 물 끓는 소리가 나면서 어떤 때는 물이 넘친다고 하였거든요. 쿨링팬 모터로 연결되는 전기 배선은 이상이 없었고 팬 모터 자체가 오랜 사용으로 수명이 다 되었습니다. 교체하고 있는 중입니다. 냉각계통이 심하게 부식되었습니다. 이것저것 모두 수리하려면 수리 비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선에 가장 필요한 냉각팬 모터, 엔진 온도 조절기 서모스탯, 그리고 냉각수 순환 통로를 플러싱과 함께 부동액을 순환식으로 교환합니다. 한마디로 2010년식 YF 소나타 LPI 이 차량 냉각계통이 부실합니다. 냉각수가 순환하는 라인 내부에 눈으로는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엔진 온도 조절기 서모스탯을 탈거합니다. 그리고 냉각수 순환 라인 구석구석에 안 빠지고 남아있는 폐냉각수를 완전히 배출하기 위해 장비를 연결하여 배출 작업을 합니다.
자동차 종주국 미국제 프리미엄 냉각수 교환 전용 장비 CT2 트랜스퓨전 장비를 이용하여 한참 동안을 라디에이터와 엔진 실린더 블록 그리고 엔진 헤드의 워터 자켓, 자동차 실내 히터 코어 등 구석구석을 순환시키면서 폐냉각수를 밖으로 배출하고 있습니다. 폐냉각수를 배출하고 나서 시동을 걸어서 한참 동안을 엔진 자체적으로 냉각수를 순환시키면서 엔진 냉각계통의 냉각수 순환 라인을 깨끗하게 플러싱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을 순환시키면 뜨거워진 냉각수가 계속 순환하면서 냉각수 순환 통로에 끼어있는 오염된 이물질, 물때, 녹찌꺼기 등이 제거되면서 플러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는 중에 다시 CT2 트랜스퓨전 냉각수 교환 전용 장비를 가동시켜서 폐냉각수를 계속 배출시키면서 새 냉각수를 주입하게 되면 냉각수 순환 통로가 깨끗하게 청소가 되지요. 이렇게 여러 차례 반복해서 냉각 라인을 청소하면 나중에 냉각수 순환 통로가 깨끗하게 샘물처럼 맑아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동안 냉각수 관리를 부실하게 관리해서 많이 오염되고 부식되었습니다. 자, 이제 엔진 온도 조절기 서모스탯을 신품으로 교체합니다. 지금까지 엔진 속 내부에 들어있는 폐냉각수를 배출시키는 작업과 그리고 냉각계통에 오염된 이물질과 녹제거 작업을 하는데 많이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는 CT2 트랜스퓨전 미국제 전용 냉각수 교환 장비를 이용하여 냉각수 부동액을 순환식으로 교체하겠습니다. 제작사가 만든 정품 부동액을 엔진에 주입하게 되는 것이지요. 프리미엄 미국제 전용 장비로 부동액을 주입했으니까 냉각수 순환 통로의 공기 빼기 작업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순환식으로 부동액을 교체하기 때문에 순환하면서 자동으로 공기가 배출되었기 때문이지요. 자, 지금 쿨링 팬 모터가 자동으로 on 되었다가 자동으로 off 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한참 동안 시동을 걸어서 확인하는 동안 엔진 진단기 스캐너를 이용하여 각종 고장 코드의 DTC를 점검하고 필요하면 소거하고 엔진 컴퓨터에 오류난 것들을 삭제할 것은 삭제하면서 엔진 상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엔진이 아주 정숙해지면서 차가 조용해졌습니다. 잘 작업된 엔진 냉각계통 플러싱 작업과 부동액 교체 작업은 자동차 엔진의 기통 간의 파워 밸런스가 복원되어 엔진이 아주 정숙해지면서 출력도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속을 시켜보면 아주 부드럽게 작동하면서 환경을 오염시키는 배출가스가 훨씬 작게 배출되고 특히 높은 온도에서 많이 배출되는 낙스가 거의 배출되지 않게 되지요. 이렇게 제대로 된 냉각수 교체 작업 후에 운행을 해보시면 이 차가 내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자동 변속기의 변속 패턴도 아주 조용하게 변속이 되면서 차가 잘 나가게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자동 변속기의 오일을 냉각시켜 주는 것이 바로 라제타 하부의 오일 쿨러에서 냉각을 시킵니다. 잘 교환된 냉각수가 오토오일의 온도를 잘 냉각시키기 때문이지요. 이상으로 2010년식 YF 소나타 34만 킬로 주행한 LPI 엔진의 냉각팬 모터 교환 작업과 함께 냉각 계통의 플러싱 그리고 부동액 교체 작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찾아주신 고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